찬송가 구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말씀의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동행할 때 우리는 인간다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옵소서. 때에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시대 살릴 보좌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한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말씀은 영원한 것이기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말씀을 남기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모든 행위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인데 결국은 정확한 말씀을 붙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의 빛을 발하는 이 축복이 내 일 속에 임해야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이 장 칠 절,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축복이 나의 일 속에 임해야 합니다. 이때 누구도 볼 수 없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기도이며 최고 축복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원한 선교사가 됩니다. 예. 어, 예배와 말씀이 바로 우리의 본질을 찾는 어, 시작이죠. 에, 성희사모가 하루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알유티씨 방송을 틀어놓고 내가 육아를 하는 거하고 안 켜놓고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어떤 천지 차이냐? 영적인 힘을 얻으니까 일의 능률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속도나 판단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어, 능률적이고 힘이 나고 은혜를 받으니까 다른 일에도 이게 영향이 가는 것 같다. 어, 정말 그렇죠. 어, 그리고 우리가 주일날 예배 성공한 것과 예배 놓친 거하고는 또 어마어마한 차이들이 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디자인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됐을 때 우리는 비로소 에덴에 있는 모든 축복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 힘을 얻으면요, 바라보는 거, 생각하는 거, 판단하는 거 이런 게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어, 같은 문제를 바라봐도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 축복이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사람과 대화 속에서도 그냥 대화가 아니라 어, 이렇게 영적인 에, 흐름 속에서 어, 많은 것들을 이렇게 응답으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어, 내가 말씀을 통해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먼저 살리게 하시고 어, 예배 때 주신 말씀이 내 나의 일 속에 오늘 모든 만남에 또 내가 아, 진행하는 모든 그런 과정 속에 하나님이 동행해 달라고. 그게 바로 임마누엘적인 존재의 에, 근본을 찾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인간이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러한 정체성을 어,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선교사, 선교적 존재. 예, 선교적 존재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내가 살릴 수 있고 죽일 수 있고, 예, 이게 엄청난 권한이 있는 거거든요. 어, 첫 번째 보시면은 높은 산과 지붕 위에서 전하라. 이 말씀만이 우리를 위로합니다. 이 말씀은 길을 닦고 골짜기를 메우고 평탄케 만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산에 올라가서 말하라고 하십니다. 다 없어지지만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니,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아홉 가지 세팅 속으로 들어가면 영적 문제가 치유됩니다. 예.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어, 왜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어, 우리는 사람의 소리를 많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 사람의 소리를 많이 듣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내 생각의 흐름이 이상한 흐름 쪽으로 갑니다. 세상 흐름, 육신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게 당연합니다. 어, 오늘도 우리는 어, 대부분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되거든요. 어, 그렇다 보면은 어, 나도 모르게 반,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게 육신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내 안에 골짜기들이 있고 내 안에 이런 상처된 부분들도 있겠죠. 그 부분을 뭘로 채우는 겁니까? 말씀으로 채우는 겁니다. 내 안에 채워진 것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내 속에 담겨진 것으로 오늘도 내가 그 사람을 대하게 돼 있고 내 속에 채워진 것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돼 있습니다. 오늘 내가 무엇으로 채우나? 아름다운 것으로 채울 것인가? 뭐 이런 쓰레기 오물 이런 걸로 채우면 안 되겠죠. 예. 어, 막 어떤 사람이 막 상처가 나가고 어, 험한 말이 나간다. 그게 채워져 있어서 그래요. 예. 어, 뭐 막 이렇게 분노가 나간다. 그게 채워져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골짜기 여기에 채워라. 예, 말씀으로 평탄케 해라. <clears throat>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그죠? 그리스도로 하나님 오늘 나를 충만케 하옵소서. 내 안에 창세기 삼, 육, 십일은 제하여 주시고 오늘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어, 사시게 예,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것이죠.
어, 우리 영적 문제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죠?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만 영적 문제가 다 있는데, 각자가 있는데 이것을 말씀으로 내가 다스리고 있느냐 못 다스리고 있느냐 이 차이죠. 예. 말씀이 있는 사람은 영적 문제가 다스려지고 있고, 영적 문제가 아니, 말씀이 없는 사람은 내 영적 문제 다스릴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영적인 힘이 없어서 그런 것이죠. 영적인 힘을 다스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요즘 조은이가요, 어, 짜증 팍 내고 막 분노가, 아유, 막 화를 막 이렇게 막 낼 때가 있어요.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아이 때는 이 그 감정을 조절할 능력이 아직까지 없다, 이렇게 교육학에 나오는 거예요. 보고, 아, 아이들은 아직까지 자기를 제어할 감정이나 제어할 그게 없구나 아직까지. 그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어린 어린 불신자라든지, 예? 영적으로 약한 사람 보면요 어떻습니까? 제어할 힘이 없어요. 예? 기분, 감정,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복음 가진 사람이 이해하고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이해해야지, 그 사람한테 뭘 기대하고 어, 불신자한테 기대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두 번째로 멸망 직전에 있는 사람에게 급히 전해라. 급하니까 아름다운 소식을 어, 시온에 전하는 자여 소리를 높이어라 라고 하십니다. 멸망 직전에 있는 사람들을 팔로 품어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과 비교할 것이 없으니 빨리 그들을 건져내라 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해하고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야고보와 요한이 사마리아 사람들 보고 욕했다니까요. 저것들이 예수님들, 예수님한테 감히 불을 내려버릴까요? 그게 아니죠. 멸망 직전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오히려 꾸짖으셨어요. 야고보와 요한. 저들을 살려야지. 복음 가진 너희들이 살려야지. 누가 살리냐 그러면은 저 사마리아 사람들. 세 번째로 사명자에게 알려라. 야고바 이스라엘아 라고 변화되기 전 어, 이름과 얍, 어, 전 이름과 얍복강에서 기도할 때 주신 이름을 동시에 불렀습니다. 잡고 보고 들은 증거를 알리라고 하십니다. 여호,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하였습니다. 그죠? 사실은 어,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을 깨우치셨어요. 그죠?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렘넌트에게 일어나는 문제 사건은 그 불신자랑 관련된 사건이 아니라 나에게 지금 깨달음 주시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어떤 일이 있다, 우리 직장에 어떤 일이 있다, 지금 나에게 깨달음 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어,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복이 있다. 이런 말씀.
어, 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붙잡은 말씀 가지고 이제는 그 현장 살리러 가는 것이죠. 예. 육신적인 대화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대화로 풀어가야 됩니다. 모든 것들은 그렇게 흘러가게 돼 있죠. 아, 마지막으로 독수리는 새끼가 스스로 날도록 기다리지 않고 나가서 던진 후에 어, 바위에 부딪히기 전에 낚아채 올립니다. 그렇게 해서 스스로 날아 따라올 때까지 계속 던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우리가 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예. 어, 지금 와서 보니까 아, 이 부목사 때까지 전도사 때 준목 때 훈련시키셨던 것들이 지금 딱 있으니까 아, 참 다행이다라는 표현보다는 아, 참 감사하다. 아, 미리 보여주신 거구나. 미리 가르쳐 주신 것이구나. 예. 지금은 또 다른 것들을 막 또 하고 계셔요. 아, 이거 하나님 나중에 뭘 시키시려고 하는 걸까? 뭔가 지금 나를 지금 준비시키고 계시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이삼칠로 세팅시키고 계신 것이죠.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요즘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에, 지금 저에게 지금 어, 미얀마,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 선교에 대한 행정을 어, 제가 하게끔 하고 계세요. 이제 우리 천, 선교 천국이 교단에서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이제 선교 이사회 목사님들을 섬기고 또 선교사님들과 소통을 시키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어, 처음에 귀찮더라고요. 어, 또 막 어, 짐이 되고, 아, 교회 일하고 사역하기도 바쁜데, 예. 그리고 막 어, 대학 쪽에서 사역 오라 그러지, 이 청소년에서 그러지. 하나님 너무 바쁩니다 이렇게. 근데 어, 이렇게 해야 우리 교회가 살더라고요. 예. 우리가 교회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교회가 살 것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균형 있게 해야 되더라고요. 내가 밖에 이삼칠 치유 서밋으로 가기 위해서는 제 눈이 넓어져야 우리 성도님들도 눈이 넓어지는 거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 그겁니다. 문제에다 시선 두고 있지 말고 칠십 현장으로 돌려라. 그렇게 하면은 내 자녀는 냅두고 어떻게 합니까? 안 그렇습니다. 내가 칠십 현장에서 현장 전도 운동하고 있으면은 가정에서도 그 영적 영향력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네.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죠. 그런데 내가 안 되는 우리 남편, 안 되는 우리 아내, 뭐 안 되는 우리 자녀 가지고 막 씨름하죠. 시간만 허송세월하는 허송세월. 네. 어느 정도 적당히 했으면 자녀는 이제 하나님께 맡기고 시선을 어디로요? 현장으로, 이삼칠로. 내가 가야 될 저 현장과 예, 교회로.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 내가 어, 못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하나님이 돌아봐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이 내가 어떤 부분 모자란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를 다 커버를 쳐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아멘하고 인도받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이 내가 챙기지 못하는 자녀, 우리 가정 책임져 주신 거 믿으니까. 그죠? 우리가 독수리가 새끼가 왜 낭떠러지 자기 몸을 던지죠? 엄마가 받아줄 거 아니까. 엄마 독수리가 나 떨어져도 받아줄 거 믿으니까 던지는 거예요. 아멘하고. 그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말씀이 나왔을 때 내 상황 조건을 초월해서 아멘하고 인도받는 이유가 뭐죠? 거기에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거라는 걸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은혜적 존재입니다. 오늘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십시오. 나는 예배자다. 나는 전도자다. 나는 임마누엘적인 존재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살아간다. 나는 선교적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 살릴 것이다. 오늘도 어, 정말로 영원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선교사로 직장을 가시고 선교사로 가정을 가시고 어, 또 문제 빠진 자들을 살리게 되는 에, 귀한 전도자의 길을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에 하나님의 새 은혜를 기다립니다. 어려운 자를 살릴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급한 자 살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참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영원한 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보다 예배와 말씀 속에서 나는 이 힘을 가지고 직장을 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 힘을 가지고 현장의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오늘도 많은 세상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하나님, 내 안에 말씀으로 채워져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히 채워져서 내가 어, 이 멸망 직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치유하는 어, 선교사로 오늘도 나의 발걸음이 주님과 동행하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변치 않는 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현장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언약적 존재, 말씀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예배적인 존재, 하나님 예배할 때 힘 얻는 존재입니다. 은혜적인 존재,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합니다. 또 선교적인 존재입니다. 임마누엘적인 존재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가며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 흑암이 무너지고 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멸망 직전에 있는 사람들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한테 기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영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힘을 가진 우리가 이해하고 영적인 힘을 우리, 가진 우리가 그들을 살리고 영적인 힘을 가진 우리가 그들을 복음으로 어, 흑암에서 건져내는 하나님 사명자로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어, 어떤 거에서 소망 두지 않고 오직 여호와께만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말씀하신 그 언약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 사건, 일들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 또 우리를 독수리와 같이 이삼칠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새 힘 가지고 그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응답이요 축복임을 발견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